걸어요. 바다 내 흠내와 걸어요.
돌이 별로 없고 폭신폭신한 흙에 검질매기도 참 좋고 일하기가 참 좋아.
바다 벌레들과 걸어요. 아침 햇살들과 걸어요.
그런데 비가 오든가 뭐 하면 그 동네는 물바다가 되고 흙이 쓸어내리고 나빠.
둘이 걸어요.
아, 이 돌이 그렇게 귀중한 돌이구나.
풀장 속 활력 속을 그러니까.
예.
걸어요. 아이들 웃음 속을 걸어요. 한낮의 햇살들과 걸어요. 방파제의 찬바람과.
한림읍 수원리입니다. 제주의 다른 마을들과는 다르게 네모반 듯한 밭들이 참 인상적이죠. 오늘의 삼촌은 마을 경로당에서 만나기로 했는데요.
뭐 당구대가 있는데요? <laughs> 이야, 이런 풍경도 처음이네. 오. 어? 삼촌! 많은 노인당을 봤지만 이건 처음 봤어.
예.
<laughs>
우리 우리 마을 이장님 해준 거 이거.
이야.
중고로.
중고로. <laughs> 아니 근데 멀리서 삼촌 딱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너무 멋진 거라. 초면에 부탁해서 죄송하지만 한번 이거 치는 모습 좀 보여주십시오. 이 빨간 걸 친다.
저걸 맞춰야 되는데 안 맞았어요.
오. 하얀 걸로 빨간 걸 치는 거 맞지?
걔는 둘이 짝지게 되면 한 사람 이거고 한 사람 저거고 이걸로 이걸 맞추고 또 저걸 맞춰야 돼. 그러니까 이 각도를 잘 조절해야 돼. 이거 쳐봐.
오.
어? 그 지금 <laughs> 정중으로 맞추면은 이것이
<laughs> 재밌다! 튕기질 않네.
튕기질 않네.
근데 얘 아멘 고르셔도 얘 모릅니다.
이렇게 해버려. 이것이 아까돌이야.
오! 하나로 두 개를 쳐.
이것이 한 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한 점 추가.
선생님이 훌륭한 덕분인지 그래도 짧은 시간 안에 기본 자세까진 조금 배울 수 있었습니다.
당구대가 있는 것도 저한테는 진짜 오랫동안 다녔지만 처음 봤지만 또 아까 밖에를 좀 걷는데 이 풍경도 좀 수원리는 다르더라고요.
우리 마을에는 이 구름뚜루가
구름뜨르?
있어. 구름뚜루. 저 어디 이제 그 평야 이거 한 30만 평이야 지금. 일제 시대에도 그 이 공출이란 거 있지. 공출.
예.
그 공출이 북군 관리에서는 제일 많이 냈어.
수확이 제일 많이, 수확량이 많았다.
수확 많이 내니까 이제 그때는 보리, 조, 고구마 이런 것들을 주로 이제 해가지고. 예.
삼촌 그 구름뜨르라는 말씀은 넓은 평야가 있다.
그렇지, 그렇지.
지금도 구름뜨르라고 부르는 곳 맛이.
예, 구름뜨르, 구름뜨르. 원래 그 처음에 용어는 그 말 듣기로는 구룡뜰이라고 그래서 구룡.
그런 것 같아요.
아홉 구째의 용용. 그 아홉 마리 용이 내려와 가지고 이제 그 여의주를 이제 그 둥그렁 이만한 그 왕석이야, 둥그렁 왕석.
아, 예.
그 지금 저 어디 있어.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오래전 마을 해안가에 9마리의 용이 살았답니다. 용들은 서로 승천하기 위해 여의주를 두고 싸웠고 결국 다툼 끝에 여의주가 돌로 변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구룡석이라 불리게 된 바위는 지금까지도 마을의 상징석으로 남아 있습니다. 유독 돌이 많은 수원리에 딱 어울리는 전설일 듯 싶은데요.
구룡석도 엄청 좀 멋지지만, 예, 제 눈에는 여기 진짜 다 돌로 펼쳐져 있잖아요.
응.
예.
이거 격리 정리하기 전에는 전부 다 이제 그 잣으로 해가지고 사람이 글로 걸어 다녔어.
예.
잣이 한 2m, 폭이 한 2m 이상 돼가지고 사람이 직접 등짐 지고 잣 위로 그냥 걸어 다니고, 그것이 전부 다 이제 하니까 이 구름뚜레가 한 30만 평이 전부 다 사람이 손으로 그냥 등짐으로 지고 소도 그 잣 위로 걸어 다녀요.
아니 그렇게 하려면 얼마나.
그 68년도, 67년도 그때쯤에 이제 그 우리나라 이제 그 제1호로 농지 격리 구역을 이곳이 이제 그
이곳에. 오.
형성된 거지.
거센 바람을 막기 위해 사람 키보다 높았고 사람과 소가 걸어 다닐 정도로 널찍했던 잣. 그것을 모두 마을 사람들의 손으로 정리해 반듯한 경작지를 만들었다는데요.
옛날 잣담, 옛날 일로 밭으로 다 쩔로 가가지고 일로 가면은 저 밭으로 일로 가야 돼.
여기 길? 아까 말씀하신. 예. 오, 진짜 이 위로 그냥 걸어 다니게 됐다, 예.
일로 가야 돼, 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조심해.
네.
예, 일로 와요.
와, 근데 진짜 여기 그냥 튼튼한 길이야. <laughs> 내가 뛰어도 안 무너져.
예.
<laughs>
몇십 대 그 선조들 수원에 정착해가지고 온 할아버지들이 이걸 이제 여기에 다 이제 그 자기 여기를 경작하려고 이거 다 이거 돌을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
그러니까. 이 수많은 돌을. 그러니까요. 그걸 하나하나 본가서 등에 쥐어서
다 이제 이렇게 싸가지고 만든 거지. 우리 어릴 때는 그 저 돌이 조 어떤 거는 등짐으로 져가지고 이제 그 잣담을 걸어 다녔지.
돌. <laughs> 야, 삼촌 이 동네 태어나면 돌 안 만지고는 살아갈 수가 없겠다. 예, 이거 한 번 옮기지 않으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대단해.
돌이 워낙 많아, 이디가.
봐봐, 여기 다 돌 위에 지금 하나하나 올라가 있어.
돌이 있어야 이것이 농사가 잘 돼. 돌이 거름이야, 거름. 이 돌이.
그러니까요.
왜냐면은 이 돌에 이제 이거 현무암인가? 습기가 많이 이제 안에 돌이 머겁잖아.
습기도 있고 영양소도 머금고 있고.
돌이 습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또 이제 그 가물 때는 돌에서 이제 그 이런 습기를 그 바깥으로 내보는 거야.
발에 치이는 돌멩이 하나도 이렇게 이용할 수 있다니. 옛 어르신들의 삶의 지혜란 대단합니다.
이제 저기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거기 앉아 계십사. 제가 갖고다. 여기 계셨다.
<laughs> 어떤 한 이 동네까지 와줘서가
삼촌. 삼촌, 근데 이 어마어마한 이거.
올해 나니 요래 파란 거 요것이 나불어.
이제 나기 시작했다.
예, 요거 나불면 예, 심으면 요거는 먼저 나불고 키가 안 맞아 안 돼요. 이렇게 해서 딱 자르면 아, 더 컸단 말이구나. 좀 천천히 클로구나. 야, 이거 알아.
지금 이 안을 쫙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삼촌이 누군지에 관해서 제가 여러 가지 힌트를 얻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laughs> 일단 삼촌은 해녀다.
해녀다. <laughs> 맞다.
저 살래는 예, 맞지, 살래.
살래. 예, 살래. 19나는 이렇게 이렇게 어머니 아버지들끼리 이렇게 계약을 해서 우리 며느리 하자.
계약.
우리 계약을 했어.
중매.
경하니까 우리 시아버지 되실 분이 차후 며느리야 찻장이나 단수는 해오지 마라.
예. 예.
아버님이 하는 말씀이 내가 목수인데 찻장이나 단수는 내가 짜줄게.
오. 내가 만들어준 너무 좋다.
괜히 시집 올 때는 정말 옷 한 벌만 입어놨으게. 아버지가 저거 대패로에 찍찍 밀어그네 해가면 예, 그러면 못질 할 때는 이거 열로 잡으라 경내 잡고 경험했냐 저거를 만들어 싶지게.
만드는 걸 보신 거네. 그 기억이 다 있으시겠다.
그렇죠.
시아버지.
저거만 보면 그냥 다른 건 다 버려도 저거는 못 버려면서.
그 시아버지의 젊은 모습이잖아, 그때는. 예, 또.
보기엔 오래되고 낡았지만 그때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 것처럼 마음만은 그대로입니다.
저거에서 분명히 아기들랑
키워 싶지. 예.
막 아니 왕이자랑 어머.
몇 남 몇 널. 몇 남 몇 녀를.
나기는 아들 셋. 불태기 하장 불치당 보니 젖이 다 말라버려. 경 집에 오면 애기가 젖 먹이자 오면 젖은 안 나오지.
어머.
아기는 좀 막 배고프다 오면 막 찡찡대요. 경헌 때문에 이제 다시는 할머니가 시할머니가 이렇게 애기를 보는데 다시는 이 아기죽이라도 좀 써던 가라. 난 알았다. 이제 물락이 구더기 놓은 아기죽만 써던 가수게. 근데 큰 나이에 영 걸어다니고 기어다니는 나이는 생각을 못하고 갔다 온 분한 할망이 시할머니가 아이고 저 큰 손지가 다 먹어보라 다 먹어보라.
<laughs> 나 그럴 줄 알았어, 아까부터.
두 성제라 먹게끔 해던 가라. 그냥 알았다. 근데 지금 그냥 그 생각이 나면이 눈물이 날 정도다. 요새는 하도 음식들이 많고 어지간한 거는 던져버리고 하다 보면 옛날 말 하자면 우리 아이들은 그냥 그 옛날 말 그만 없어 경험이다 이게.
먹을 게 많으니까.
경험디 그만 나는 머리에는 기억이 그밖에 없신디.
그러니까.
네.
진짜 그런 삼촌의 자그마한 기억들이 사실 모이고 모여서 오늘 아들 세 개를 질라신 뒤 본인들은 이제 다 먹어놓은 자라놓은 <laughs> 잊어버리실 테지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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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디 애사 거기에도 예. 우리 내가 좀 바닥에만 막 가정해놔 산디 양 세 번째 아들이 7살에 바다에 갔다가 그냥
아, 사고가 있으셨군요.
예, 사고가 날.
아이고.
결국 둘째 아들은 서울 대학교 경희대에 시켜놔더난 발 헛디더니 한 3층에서 밑으로 떨어져 버려나시. 걔 보내고 이제 큰 아들 하나만 이제
아, 삼촌 근데요, 내가 궁금한 게 이렇게 애삭한 그 마음 애삭한 얘기를 진짜 처음 만난 저에게도 해주시면서도 아, 나는 진짜 삼촌한테 너무 고마워요, 진짜.
<laughs> 예, 예, 예. 아니, 아니 이런데 마음 아픈 얘기라도 예, 내가 풀어보라야 회피를 풀어보라야 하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가슴에 아무 말도 아무 얘기도 이야기 안 하고 나만 강직하고 저 하머니 이거 천년이 가도 잊어버릴 수가 없어. 그러면 오늘 선생님 만나거나 이렇게 말하면 이만큼은 없어지겠죠. <laughs>
아이.
슬픔도 흐르고 흘러 옅어져 갑니다.
시집 왔을 때에 나무가 얼마나 커신 거머니 진짜 요 풀보다는 조금 컸나? 그만큼은 걸 여기서 심어서 마시.
아, 정말 작은 거였구나.
예, 예. 그런데 그때는 저거 무사 저 밭도 갈아먹는 밭 좁히 저거 싱검싱거한디 한 해 한 해 크다 보니까 진짜로 여기 있는 게 얼마나 보람인지.
와, 진짜 엄청 큰데? 삼촌 시집 온 거 딱 보망 이주로 큰 낭 아닌가.
예, 예. 그냥 야이가 나 보면 웃음실 거보다, 야, 나보단 먼저 시집 간 게면은 내가 또 더 건강하구나. <laughs> 경쟁하기 거라.
<laughs> 남자 삼촌은?
남자 삼촌은 나가 이제는 60 동안 사난 나도 한번 다른 구경하겠네네. 어디 저기 없어 뭉게구름이 착착 올라오는 저렇게 좋은 곳에 나도 한번 구경해보거라 가보라는 오질라님스다.
아, 언제 갑디가?
딱 1년 조금 한 개월 전에.
아이고야, 1년밖에 안 됐구나.
<laughs> 예.
아직 마음이 많이 아프시겠.
아, 그러니까 강 안 좋아하시면 돌아올 건데.
좋은.
예.
<laughs>
<laughs>
경 꼬치 가지 맙사이. 삼촌, 그래서 제가 오늘 사실 삼촌한테 고백할 게 있는데요.
뭐예요?
지금 오늘 제가 만나는 삼촌이 보물섬을 촬영하면서 만난 마지막 삼촌이 됩니다.
네. 예. 아, 그래요?
그분들의 지혜를 8년만큼 보고 배운 것 같아서 오늘 지금 말씀해 주시니까 그 모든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삼촌께 정말 고생 많으셨다고, 이 손으로 제주도가 보물섬이 됐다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예. 예. 그래. 아, 예, 고맙습니다. 정말요, 다른 사람 보기에는 길다라고 생각하지만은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은 10년 전까지 생활인데 얼마나 많은 걸 배우고 많은 거를, 많은 사람을 이렇게 옥류하면서 배웠겠어요.
오, 맞아요. <laughs>
그런데 그게 앞으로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될 거예요. 모든 어른이든 아이들 만나서 정말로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렇게 받쳐주었으면 참 좋거라.
함께 있는 우리 모두의 행복을 빌면서 저 조잘조잘은 잠시 여러분과 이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감사드리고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이고, 이럴 때는 아이고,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아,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삼촌이 보물이우다.
아이고, 조잘조잘도 보물이라.
<laughs>
걷다 보면 바다를 볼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텔레비에서 나와서 조잘조잘 하는 사람인데 반갑수다. <laughs> 또 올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삼촌.
<laughs>
와! 하면 여러분, 볼 때마다 신기한 게 나의 동반자 하고 계션.
응.
<laughs>